오늘의 두 번째 매치 여러분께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1과 FearX가 붙습니다.
넷이 보인다.
네, 좀 쳐줘 이거.
한번 푹 찔러! 안 써!
몰래기야 이거.
pause 걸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야야, pause 좀.
배짱으로 버텨주고.
자, 20연승.
빡세네.
분명 매치 저번 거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아, 이럴 거 같긴 했어. 근데 우리 여기에 6시간 동안 앉는 거야?
야, 뭐, 아 이거 뭐 와 이러냐 이거.
나는 돌아왔다.
나 돌아왔어.
나도 돌아왔어.
엑스캐트 선수 지금 ping 몇일까요?
3이요.
선수분들 한 번 더 준비 확인하겠습니다. 준비되셨을까요?
네.
Pause 풀겠습니다. 경기 곧 재개하겠습니다.
흐름 놓치지 마 얘들아.
재개합니다. 네.
Top 갔다.
열매 먹고 왔다.
뛰어볼래요?
Top 괜찮나? Bottom?
야, ping 또 튄다 이거.
아이고.
아유.
아우.
아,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오늘 경기 끝낼 수 있는 거 맞지?
어떻게 뭐 안 되나? 이거?
아, 물 가져올 걸. <laughs> 아, 세 통은 마시겠다.
쇼메이커 형은 여기 6시간 동안 있던 거야?
우리가 지금 체력 빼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체력 빼면 우리가 손해 아니야? 우리는 운동 부족 민방인데.
<laughs>
5에서 10분 있다가 재개할 거예요. 디도스는 맞네. 네, 맞아요. 레전드다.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
네, 선수분들 준비 확인 다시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을까요?
네.
경기 재개하겠습니다.
네.
네. 자, 속행 됐습니다.
타원 안 나갔다. 집 갈게.
다 2회까지 쳤어야 돼 우리 집.
아, 집 갈게 여기서.
뭐야? 그래도 오래 했다.
선수분들 그린룸으로 이동하실게요.
결국 풀리는 것 같긴 하던데 4분 하고 한 10분 쉬고 4분 하고 10분 쉬고 4분 하고 10분 쉬고.
그래서 1세트는 마무리 되지 않을까? 1세트는 그래도 마무리할 때까지 하진 않을까?
1세트하고 온라인 하는 거야.
그럴 수 있고.
경기장 이동하실게요.
진짜 맞아.
뭐야, 정훈이 형 안경 어디 갔어?
어, 뭐야, 나홍이 어디 갔어?
이거 개그맨이야?
쟤 뭐야?
아,
왔나 본데요? 감사합니다.
선수분들 준비 완료되셨을까요?
네.
경기 재개하겠습니다.
세나켄치 안 보여 지금.
됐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드리는 얘기지만
그 시야만 벌어줘. 바로 어.
시간 벌어, 시간 벌어.
나 mid tel 할게 이거.
아, 뭔 렉이야 이거.
아, 핑 튀는데?
아, 잠시만 lag.
이게 정말
네, 이렇게 길어져가지고 일정 때문에 나가시는 분들은 억울하겠다. 나가시는 분이 있네.
안 할만하지.
버저 타이밍이 왜 이렇게 무섭지?
<laughs> 역대급 버즈다 지금.
아 진짜.
선수분들 그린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동훈이 형, 나 텔 타고 포즈 걸어줬으면 안 됐어?
어?
<laughs> 자지 말고 빨리 정신 붙잡아요. 지금 뭐 게임 끝났어?
주환이 형 어릴 때 슬러시 얼마였어?
슬러시 안 팔아.
피카츄는? 정한이 형 피카츄를 사 먹는 게 아니라 만들어.
아니, 정한이 형이 나 컨셉인 줄 알거든?
집 잘 안 가죠?
잘 안 가지.
야, 가는데 KTX 타고 2시간 걸리나? 3시간?
2시간 걸리는데 거기 가서도 좀 오래 걸리다. 4시간?
나 형네 집 밥 먹으러 갈래. 형 어때?
먹으러 가.
형은 안 가? 아, 나 혼자 가?
저 잭스 좀 깨워봐줘.
지가 게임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
일어나는데 이제.
원래 뭐 롤카에 저 수면 방송 찍으러 온 것 같은데.
아, 잭스 안 일어나는데?
공격을 얼마나 돌리는 거야?
갔는데 이제 게임 영화 다 까먹고 지금.
저희 선수단 경기장 이동할게요.
뭐가? 국민 씨.
아직 그래도 많이 계시네.
그러게.
딱 1경기 끝나면 만약 다 해서 끝나면 좀 많이 빠질 것 같은데 1경기가 끝날지 모르겠다.
그것도 맞긴 해.
<laughs> 1경기가 끝날지 모르겠다.
네, 뭐 현재 상황 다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세트는 일단 완료하기로 결정했으면 2세트는 추후 일정을 잡아 진행될 예정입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네.
좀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네요. 중요한 상황이었거든요.
자, 일단 할게. 공 썼어. 나 공 썼어.
아, 계속 포즈 타이밍이 진짜 <laughs> 말이 안 되는데.
근데 이거 3분마다 피. 3분 지났나? 아, 2분 지났네?
<laughs> 2, 3분마다 보자고. 2, 3분마다 보자. 스타크래프트 디스 거는 것도 아니고 지금.
디스는 45초 안에 끝나는데.
네, 선수분들 경기 준비되셨나요?
네.
경기 시작됩니다.
이거 속행되는 장면인가요?
진짜 일단 번쩍 뛰어들어서
끊으려는 끝내는 거죠. 와, 힘 제대로 뺐습니다. 여기서.
아직 한 판 남았네.
이게 라인전은 잘 안 됐지?
아직 한 판 남았다.
무관중 경기로 가는데?
이거 LCK에서 간식으로 드시라고.
이야. 호두 과자 보니까 바로 진짜 착석하시네요.
일본 숙충이
그거 먹어보고 맛평가.
되나?
안 힘들어요?
졸려요. 근데 뭐 색다른 경험이죠.
솔랭에서도 이런 거 많이 당해봤어요?
아, 저 한 번밖에 안 당해봤어요. 페이커 형 같은 팀 만났을 때 바로 없어지더라고요, 제가. 그거 말고 처음이네요. 색달라요.
공격 당해보니까 좀 어때요?
또 어떤 아름다운 분이 걸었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선물을 드리고 싶네요. 근데 다들 고생 많으셔가지고 팬 여러분이 일단 좀 걱정되더라고요.
계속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아니 귀한 시간 내서 경기 보러 오셨는데 저희는 직접 뛰기라도 하니까 뭐 어떻게 뭐 있는데 팬분들은 응원하러 오셨다가 시간도 없어지고 아쉽네요. 뭐라도 해드려야 되는데 뭘 해드려야 할지 모르겠어가지고 어떻게 치킨이라도 돌려야 되는데 다음에는 오시면 내가 뭐라도 돌려드리겠습니다.
1차라도 미나?
나도 한 소리 들어야지.
저번 경기 막 포즈된 경기들 있었잖아. 우리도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했어? 걱정됐어?
걱정은 아니야. 될 수도 있지 않아. 고치기 쉬워 보이지 않던데.
버스로 갈까요?
오늘 포즈 됐을 때 어땠어?
뭐 오래 갈 것 같긴 그 전에 근데 라인전 살짝 말려가지고 그 생각밖에 안 해요. 라인전 잘해야 되겠다 생각.
마인드 컨트롤은 됐어?
어차피 떼네 약간 무겁긴 한데.
오늘 한 디도스 확률 80% 생각해가지고 걸려서 올 게 없다 생각하겠는데
실제로 약간 그 포즈 됐을 때 분위기 어때? 다들?
그냥 저희 그냥 올 게 없거나 했던 것 같은데요?
그냥 대수롭지 않게?
다 그랬던 것 같아요.
야, 잭스.
bottom에 라인전
잘했어. 스타는 잘했어. 다 잘했어. 디도스가 범인으로 하자.
준비 세팅 출발하겠습니다.
보자.
나 오늘 T1이랑 경기네. 잘해보자.
아, 1경기 가볼까?
아,
1경기 1경기 1경기야.
아, 오늘 왜 이렇게 늦게 시작하지
말고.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경기 세팅하니까 마치 경기 다시 온 것 같고 하잖아요.
여기가 6렙 이후에는 좀 토스각이 나오는데 지금 당장은 애매하고.
여기입니다. 넥서스 깨면서 GG. 자, T1이 POX를 상대로 자, 2대 0으로 매치승을 거둡니다.